간 건강에 좋은 꽃게의 효능. 일. 간 건강. 꽃게의 풍부한 타우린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 피로를 풀어주고 지방 소화까지 도와줍니다. 이. 뼈 건강. 꽃게에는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는 칼슘과 인이 풍부해서 성장기 어린이나 노년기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삼. 고단백 저지방. 살이 부드럽고 지방이 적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사. 면역력 강화. 꽃게는 면역력에 중요한 아연과 셀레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감기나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환절기나 면역력이 약해질 때 챙겨 먹기 좋은 음식입니다. 주의할 점. 꽃게는 갑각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 퓨린이 함유되어 있어서 통풍 환자에게는 좋지 않으므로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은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